오늘도 일로 왔습니다. 오늘은 수로관 천오백짜리 작업을 할 건데 지금 텐이 저걸 떼고 있지. 공육으로 내가 저거 안 떼봐갖고 모르겠네. 무겁긴 한, 한 이 점 오 톤 넘을까 모르겠네. 천이백이 한 일 점 한, 한 칠, 팔 톤 나온다 그러는데 저건 한 벽체도 두껍고 뭐 크기도 크고 그러니까 한 이 점 오 톤 이상 나갈 것 같아요. 저 뭐야 저, 저, 저 조립식 옹벽 그거 날르는데 이게 지금 여기 이쪽은 다 조립식 옹벽 구간인데 지금 터파기 해놓고 오늘 뭐 버림 공고리 치고 이거 이거 다 날라야 돼. 이것도 차가 들어갈 수 없고 뭐 운반이 뭐 운반을 뭘로 할까 근데 뭐 육다블도 안 될 거야. 뭐 육다블도 질어갖고 땅이 뭐 지금 펌프가 지금 뭐 저, 저, 저기 저 중간중간에 길이 있는데 그걸 나눠서 반반씩 나눠서 구간을 이거 옮겨야 되고 들어서 백 미터를 어? 한 개 옮기는데 만약 백 미터다 그러면 왔다 갔다 하면 이백 미터 아니야. 이백 미터. 그럼 다섯 개면, 다섯 개면 일 킬로미터야. 다섯 개면 일 킬로미터. 다섯 개면 일 킬로미터고 오십 개 날르면 뭐, 뭐 점점 이제 좀 가까워지긴 하겠지. 이제 고리를 확인하고 나가야지. 뭐 유결시로는 뭐 여유, 여유 있게 드는 무게네. 여유 있게 드는 한 이 점 한 이 점 오 톤 정도 나가려나 하면 될 것 같은데. 뒤집을 때, 뒤집을 때 이걸 옆으로 뒤집는 게 아니라 이, 이 방향으로 뒤집는 게 좋아요. 큰 거는. 글쎄.
논바닥이니까 그러지 뭐 딱딱한데 하면 저 박살나지. 저 또 옆으로 하면은 이게 이렇게 옆에서 확 미, 이게 충격을 이게, 이게 양생이 덜 되고 그러면 이게 접히고 막 뽀개지고 막 그런다고 하더라고. 그래서 저걸 큰 거는 저 방향으로 뒤집는, 뒤집는 경우가 많더라고. 지금 삼날로 받치고 있어서 이게 불안한데, 그래도 잠깐만. 에이, 다 들어온다고 했더니만 계속 들어오네. 아, 이, 아, 이거, 이거, 이거 걸어준 양반이 시원찮아갖고 어디 뭐 무슨 어디 무슨 백으로 들어온 사람 같아. 뭐 이, 일을 하는 건지 진짜. 에이, 진짜 혼자 하는 게 낫지. <laughs> 혼자서 그냥 해보니까 되더라고. 하면 되지 뭐 혼자서. 혼자가 되려 더 빠른 것 같아 속도가. 에, 참나 이거 어떻게 된 게. 에휴, 후반 카메라랑 뭐 백밀러 보면서 저, 뭐 뒤집기도 편하고 그냥 한 개만 걸어도 되겠더라고. 그냥 한 개만 걸어서. 잠깐만 방향을 또 잘 봐야지.
아니, 이게 덩어리가 저거 걸고 자빠뜨려서 걸고 자빠뜨려 걸고 자빠뜨리면 되지. 어제 수로관을 하차 배치하고 다 운반까지 다 하고 오늘 이제 수로관 넣으면 되지 이제. 아, 오늘 그냥 이, 춥더라고. 영하, 영하, 영하 한 칠 도 정도인가? 육 도인가 칠 도 정도까지 내려간대. 아이고, 어저께도 트랙터느라 또 얼마나 이게 막 계속 얼어붙어서 계속 쌓여서, 아유, 막 흙탕물 다 튀고 해서 그냥 그거 닦고, 그거 트랙 털고. 이건 성에가 이거 벗겨지지도 않네. 방금 완전히 깡얼음에 얼어가고. 자, 이게, 아, 이거 뻗어서 들 수 있을까 했는데, 이게 유래시가 옆으로 들긴 들더라 그래도. 어휴, 뭐 이, <laughs> 자리가 안 좋으면 막 들, 들썩거리긴 하는데 거리가 멀면 웬만하면 그래도 천오백짜리 정도는 그냥 무난하게 되더라고요. 이 점 영, 이 미터짜리는 뭐 모르겠는데 이 미터짜리 수로관은 거의, 그리고 거의 놓는 걸 거의 본 적이 없어요. 나도 거의, 거의 맥시멈이 거의 일 점 오 정도 되고 이 미터 정도는 있기야 있겠죠. 있기야 있는데 거의 못 본 것 같아요. 하여튼 육 엘씨로는 일 점 오까지는 뭐 그냥 무난히, 무난히 하네. 그냥 무난히 해. 육 더블도 자리 잘 잡으면 뭐 놓는 것까지는 할 것 같지. 육 더블도. 음, 저, 전에도 했었지, 육 더블. 하긴, 이걸로. 실 보고 하다 이제 실이 흐트러지면 이제 다 틀어지, 다 틀어지는 거지, 이제. 음. 저 벌어졌잖아요. 벌어져. 음. 에휴. 저 양반들 그냥 도급이 아니라 일당이라서 그래. 일당이라서. 이 도급이면은 막 후다닥 막 저기 자, 물량뜨기로 하면 그런데 이 사람들 뭐 그냥 일당이니까 뭐 하긴 나도 일당이지만 뭐 하긴 이리 맞췄다 저리 맞췄다 그냥 포크레인이 이걸 또 옆으로 이게 막 한다고 막 탁 치면 안 돼요. 그만 포크레인 무리가 많이 가니까 이렇게 눌러주, 지그시 눌러주면서 이걸 해야지. 또 어쩔 수 없이 하는 건데 그냥 에이, 이 장비에 손상이 가는 걸 이게 생각지도 않고 이 말이야 이거. 에이. 어제 저 끝까지, 어제 저기 끝까지 다 놨는데 이제 한 두 장인가 빼고 다 놔셔야 돼요. 오늘 사람 안 나오고 그냥 혼자서 되메우기를, 되메우기 작업 잘 아저씨. 그 어저께 그냥 고생하셨는데 노는 양반들 이게 뻘, 이게 막 마른 땅이 아니고 막 뻘탕, 그 뻘 안에서 그냥 걸어 다니기도 어려운데 뻘 안에서 하느라 고생 많이 했지. 음, 논에 있는 흙이, 이게 원래 돌 있는 흙이 있으면은 안 좋은데, 돌 나오고 막 이러면 파면서 이제 한쪽으로 걷어내고 터파기한 흙을 올려놓는데, 다행히 돌, 돌이 별로 없어갖고 거, 돌이 없어서 그냥 살살 걷어내면 원래 있던 그 논, 논, 논 딱 보면 이제 보이잖아요. 그 벼시, 벼시면 보이잖아요. 그만큼 이제 저 되메우기를, 되메우기 할 때 여기, 여기 한, 한쪽에 하고 이쪽은 막 타고 밟으면 막 밀릴 수 있어요. 한쪽으로. 양쪽에다 흙을 넣어가면서 그래야 안 밀리지. 흙량을 최대한 여기서 흙, 어지간히 이게, 이게 뭐야, 나중에 논두렁은 다시 한번 만지고 거의 뭐 이제 흙은 거의 다 이제 바닥 치워서 여기 논두렁, 저 논두렁 쌓아주고 바깥쪽에 또 정리해주고, 이제 공육으로 하니까 이것도 확실히 빠르네. 이게 수로관이 크니까, 수로관 작으면 그냥 공투로 하는데 수로관 크니까 이제 흙량도 많고 공육으로 하니까 확실히 작업도 빠르고. 저 앞에서부터 지금 한 백 미터 정도 했는데 오늘 할, 오늘 할 게 한 이백 미터, 이백 미터 넘을 것 같은데, 평균. 어, 대백이 할 게 반 이상 했어요. 그래도 반 이상. 논두렁을 써주고, 흙이 좀 많다 그러면 이제 반대쪽에다 좀 이 뚝방 쪽에다 당겨서 흙량을, 또 논두렁이 너무 크면 또 지금도 좀 커 보이는데 논두렁이, 근데 원 논보다는 본래 논보다는 그래도 커지지, 커진 것 같아 보니까 이 수로관 넘어서 커진 것 같아. 이게 보니까 파보면 알지. 이게 보면 이게 이제 여기는 이제 벽, 벽 안 보이는 것 같더라고. 열심히 바닥이 여기 생땅 같더라고 여기는. 이렇게 해서 나중에 한번 공투가 이제 한번 또 논두렁 만져준다 생각하고 이렇게 해서 공투로 하든 공육으로 하든 나중에 누르는 거. 아, 갈대, 갈대 뿌리가 나오네. 지금 이쪽을, 이쪽을 파니까 갈대 뿌리가 많이, 여기는 잘 보여요. 여기 살짝 원래는 저기 이걸로 평바가지로, 평바가지로 해야 되는데 평바가지를 저 뚝방에다 놔두고 내려와갖고 그냥 이걸로 어지간히만 해주고 또, 또 한번 흥, 공투를 한번 만져주든가.